오늘 영상에서는 한국 자동차 시장에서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는 모델, 바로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리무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현대가 가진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을 총집결한 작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과연 이 차가 비엠더블유와 같은 글로벌 럭셔리 브랜드와 당당히 경쟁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전면부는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큼직하고 미래적인 그릴 중앙에는 빛나는 현대 로고가 자리 잡고 있어 브랜드의 자부심을 강하게 드러냅니다. 헤드라이트는 얇고 날카로운 엘이디 라인이 적용되어 세련된 인상을 주고 차체의 전체적인 라인은 유려하면서도 대담합니다. 후면부로 가면 더욱 웅장해지는데요. 넓게 뻗은 엘이디 테일램프와 리무진 전용 배지는 이 차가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트렁크 중앙에 자리한 현대 로고는 마치 선언처럼 우리가 이제 진정한 럭셔리 브랜드다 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듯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마치 고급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스티어링 휠 중앙에는 역시 현대 엠블럼이 자리해 운전자에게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각인시키고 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중앙 대형 디스플레이는 최신 기술력을 보여주며 운전석부터 뒷좌석까지 고급 가죽과 프리미엄 소재들이 가득 적용되어 있습니다. 특히 뒷좌석 공간은 리무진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설계되었습니다. 넓은 legroom, reclining 가능한 가죽 시트, 뒷좌석 전용 엔터테인먼트 스크린, 그리고 무드 조명까지 모든 것이 탑승자를 위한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움직이는 럭셔리 라운지라는 표현이 딱 어울립니다. 성능 면에서도 현대는 확실히 준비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그랜저 리무진에는 강력한 가솔린 엔진과 하이브리드 옵션이 제공됩니다. 이 덕분에 부드럽고 정숙한 주행은 물론 높은 연비 효율까지 확보할 수 있죠. 가속감은 매끄럽고 안정적이며 고속 주행에서도 흔들림 없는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현대는 비엠더블유와 같은 글로벌 브랜드에 뒤지지 않는 수준의 powertrain을 개발하면서 동시에 연비와 친환경성까지 고려했습니다. 여기에 첨단 기술이 빠질 수 없죠. 자율주행 보조 기능, 최신 안전 시스템, 인공지능 기반의 인포테인먼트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기능들이 현대 로고와 함께 하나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제 한국의 럭셔리 자동차도 세계 무대에서 충분히 경쟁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비엠더블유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비엠더블유는 오랜 전통과 브랜드 파워, 그리고 다이내믹한 주행 성능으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현대는 다른 전략을 택했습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가치, 첨단 기술, 넓은 공간, 그리고 한국적 감성을 담아낸 디자인입니다. 단순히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소비자에게 새로운 선택지를 제시하는 것입니다.
특히 한국 시장에서는 비엠더블유보다 더 합리적인 가격에 럭셔리를 경험할 수 있다는 점에서 경쟁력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리무진은 비엠더블유를 뛰어넘을 수 있을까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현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브랜드 이미지나 전통에서는 비엠더블유가 앞서 있을지 몰라도 스펙과 기술, 그리고 편의성 측면에서는 현대가 오히려 더 앞서 나가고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이번 모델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현대 로고입니다. 단순한 상징이 아니라 현대가 이제 세계 럭셔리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자신감을 드러내는 신호탄이죠. 로고 하나가 이렇게 큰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한국 시장에서 비엠더블유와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리무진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어떤 차를 선택하시겠습니까? 비엠더블유의 전통과 명성을 고를까요? 아니면 현대의 혁신과 가치를 선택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